도희 씨가 직접 자기를 소개하는 타임이에요.
네.
예, 시간 딱 30초 드리거든요.
네.
자, 강력 어필 부탁드립니다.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내용 빼고.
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Say My Name의 리드 보컬 도희입니다. 저는 앞에서 말했던 대로 음색도 매우 좋지만 저희 팀의 그 상징이 고양이거든요. 제가 저희 팀에서 고양이 같은 성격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분함도 맡고 있고요.
네.
저희 팀 Say My Name은 칼각 같은 퍼포먼스와 그리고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도 갖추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앨범 수록곡 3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타이틀, 타이틀. 아, 타이틀 얘기 안 했어요. 아, 수록곡 세 곡만 얘기하고 지금 타이틀을 안 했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데뷔한 지 지금 3주 만에 대치라이브에 또 혼자 출연을 하고 Say My Name 이게 사실 그 그룹 속에 뭐 이렇게 다 담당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도희 씨의 담당인가요, 혹시?
네, 제 담당은 타이틀곡 소개인데 <laughs> 타이틀곡을
혼자 지금 예, 내 것도 해야 되고 지금 Say My Name 것도 하느라 수록곡 얘기만 예, 일단 세 곡을 했고 이게 사실 쉽진 않아요.
<laughs> 네.
예, 쉽진 않은데 하다 보면 또 너무 이 어려운 걸 잘해냈어요.
감사합니다.
예, 시간 딱 잘 맞춰서.